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중구 동문동 어, 노보텔 근처에 있고요. 중앙로역과도 가깝습니다. 어, 고시원형 원룸이고요. 삼백에 삼십삼으로 나와있는 깔끔한 방, 건물 이름 보금자리입니다. 현관부터 보시면은 현관 쪽에 이렇게 주방 공간 위치해 있으며, 여기 전기 난방이고 전기 레인지, 그리고 드럼 세탁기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건물 이름 보금자리답게 깔끔하게 이제 보금자리 같은 그런 따스한 느낌을 주는 방이고요. 침대, 책상, 옷장, 에어컨, 그리고 이쪽 창으로 어느 정도 이렇게 공간이 개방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통풍 지금 좋은 상황이고요. 이쪽에서 보면 방 이런 느낌입니다. 화장실, 화장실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고시원이지만 굉장히 깔끔해서 안락한 느낌을 주는 보금자리 어, 원룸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